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7절에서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7절에서부터 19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17절에서부터 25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랑과 미움 사이에서의 모순 끝내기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56번째 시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15장이 들어서면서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깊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예수님의 계명이라는 사실을 강조하지요. 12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런데 여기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순간 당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친구를 위하여 죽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13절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친구를 위하여 죽는 사랑이 예수님이 하신 사랑이니 누구든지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에 이미 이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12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분명하죠? 예수님으로부터 먼저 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사랑받는 것은 좋은데 사랑하는 것은 불편하다면 이는 심히 모순적이고 매우 이기적인 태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순된 이기적 태도를 깨닫게 하시려고 그러셨을까요? 17절 이후 18절 이하는 미움을 받을 것에 대한 예고를 하셨습니다. 17절에서 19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무슨 말씀인가요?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예수님께 택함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택함을 받고 예수님께 속한 자이기에 세상이 미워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빼앗겼으니 얼마나 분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갔으니 얼마나 배신감을 크게 느꼈겠습니까? 그러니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미움은 우리의 인생이 세상의 사랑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바뀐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이유가 더 이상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태도가 한몫 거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만한 태도를 취하고 그에 따른 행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계명을 따르는 태도 때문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르는 행동으로 예수님의 절대 계명인 사랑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절대 가치인 옳음의 행동입니다. 에로스적이고 탐닉된 사랑을 지시하는 세상을 거부하고 아가페적이고 초월된 사랑을 추구하는 태도를 취합니다. 선택적 정의와 이기적 선을 추구하라는 세상을 거부하고 약자 중심의 정의, 보편적 선을 지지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와 행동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미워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20절입니다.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무엇입니까? 박해입니다. 박해란 힘이나 권력 따위로 약한 처지의 사람을 못살게 굴거나 해를 입히는 것을 말하지요. 박해의 정점은 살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의 박해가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지시하신 가치와 의미를 따라 산다고 박해를 한다는 것이 쉽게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25절입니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시편 35편 19절과 69편 4절을 인용하시면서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를 이유 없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참으로 세상이 예수님과 제자인 우리를 미워하는 데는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그들 나름의 이유가 있으니 없다고 하기보다는 불충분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황당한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다윗의 시편을 예언의 말씀으로 지목하셨기에 예언이 응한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만 뭔가 설명이 부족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예수님 당시를 소환하자면 이스라엘이라는 세상이 예수님에게 실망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저들이 소망 가운데 간절히 기다린 것은 승리와 성공의 메시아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줄 승리의 메시아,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줄 성공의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이것은 바알과 맘몬으로서 그들은 이를 오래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저들은 환호했습니다. 바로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승리와 성공의 메시아다 라며 환호했습니다. 저들이 이렇게 환호한 데는 예수님이 하신 일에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24절입니다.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이렇게 저들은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의 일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환호를 접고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줄 승리의 메시아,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줄 성공의 메시아였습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충족시켜줄 메시아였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는 예수님, 승리와 부요가 아닌 낮아짐과 섬김과 가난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환호성을 접고 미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저들의 이러한 태도는 예수님이 21절에 표현하신 대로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자신들의 욕망으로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들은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이지요. 물론 24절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하신 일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저들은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미워했습니다. 그런데 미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그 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던 저들이 다 죽었는데도 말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처음부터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께 속한 자는 다 미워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19절을 다시 볼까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분명하지요. 그렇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께 속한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미움을 받게 됩니다. 심지어 박해도 받게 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혹시 자신은 세상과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 또는 잘 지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잘 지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태도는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지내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공의를 따라 말입니다.
그렇게 이 모든 상황을 역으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다면 이것이야말로 내가 예수님께 택함받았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기에 미움이 따라온다면 이 또한 예수님의 계명을 제대로 이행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미움, 심지어 박해까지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각오할 일입니다. 평생 감당해야 할 영적 싸움입니다. 혹시 미움을 피해보려고 궁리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러지 마십시오. 세상과 잘 지내는 쪽으로 입장을 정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은 바름입니다. 바라기는 사랑받는 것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도 좋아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미움을 받는 일에 당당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과 잘 지내기보다는 언제나 예수님의 계명대로 바르게 사는 것으로 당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미움 사이에서의 모순된 방황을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사랑보다 미움이 앞섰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깨달은 바대로 용서하며 용납하며 살겠습니다. 당당하게 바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